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새해 첫날 변화산 토크를 맡은 학원복음화협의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이천십 년 새해가 밝았는데 변화산 토크 주제가 돈 얘기, 돈 이야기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가계부채가 천이백조라는 말 많이 들으셨죠? 천이백조 하니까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그 인구를 오천 명이라고 보고 한 사람당 나눠줄 수 있는 돈이 이천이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죠. 저희 자녀가 이제 포함해서 다섯 명이니까 오, 거의 뭐 일억 가까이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큰 돈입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우리 한국장학재단을 통해서 이렇게, 어, 결과를 보니까 삼십 세 미만 청년들이 빚진, 어, 어, 대학금, 등록금 뭐 이런 거 포함해서 십이조가 된다는 이야기를 신문기사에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취업 포탈, 어, 잡코리아에서도 뭐 비슷한 얘기하고 있는데 평균 천오백만 원 정도의 빚을 지고 있다는 거죠. 대전에 있는 학교 이야기지만 어느 학교에서는 어, 백오십억 정도 되는 그 빚을 우리 학생들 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또 어느 선교단체에서 신입 간사님을 이렇게 인터뷰하는 중에 어, 대표 간사님이 물어봤다는 거죠. 우리 간사님은 혹시, 어, 대학을 졸업하기까지 어느 정도 빚을 졌습니까?
음.
했더니 천팔백만 원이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어, 취업은 어렵고 또, 어, 공부는 해야 되고 하니까 계속 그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이 지고 있는 빚이 너무 많이 있는 거죠. 뭐 취업만 하면 천오백, 천팔백만 금방 갚을 수 있겠지만 지금 사회적 구조로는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취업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이 많이 있죠. 평균 우리 대학생들 용돈을 이렇게, 어, 조사를 해보니까 삼십구만 사천 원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 실질적으로 벌 수 있는 알바 비용은 삼십팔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 사천 원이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대학생들이, 어, 공부도 못하고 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취업을 해야 되고 알바를 해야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되다 보니까 이런 빚을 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사회 각층에서 그리고 정치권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하는 것을 뭐 신문지상에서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 대학생들 빛에 허덕이고 또 희망을 잃어가는 칠포 세대까지 이르는, 그래서 모든 걸 포기하는 세대, 우리 기독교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새해부터 돈 이야기를 말씀드렸지만 우리, 어, 가까운 우리 청년들 이야기고 또 저희 자녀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저희 친척들의 그런 조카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학생들의 부채 문제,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 사회 시민사, 사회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기독교, 특별히 우리 교회가 관심을 저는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의미 있는 그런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희년 함께 기독교 윤리 실천운동본부, 그리고 교회개혁실천연대, 어, 청년연대은행 토닥, 뭐 이런, 어, 그런 시민사회단체, 기독교 단체들이 연대해서 청춘 희년운동본부가 어, 작년 사월에 발족을 했습니다. 대전에 있는 십이만 대학생들을 돕기 위해서 대전에도 이월 안으로 대전 청춘 희년운동본부가 발족될 것을 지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십이만만 대학생들이 지고 있는 빚, 뭐 계산은 안 해봤지만 어느 한 대학이 백오십억 정도 되니까 대전에 있는 유수대학이 한 일곱, 여덟 개 대학을 치면 꽤 많은 또 돈이 있겠죠. 어, 저희들이 알아보니까, 어, 대전시의회에도 이런 그, 어, 어떤 예산이 있지만 그 집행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것까지도, 어, 확인을 시의원을 통해서 한 적이 있습니다. 청년 부채 문제 해소를 위해서 어떻게 그러면 교회가 할 수 있을까? 저희, 어, 청춘 희년운동본부가 좀 진행하는 이야기 몇 가지를 좀 하면서 아이디어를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청춘 희년운동본부에서 그, 어, 부채가 있는 그런 우리 청년 대학생들 열 명을 선발해서 그들에게 이백여만 원 정도의, 어, 그런 그 이자를 대신 갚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어, 저금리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어, 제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이 재정에 대한, 돈에 대한 이 개념이나 감각이 느슨하기 때문에 고금리에 쉽게 사채에 돈을 쓰다 보니까 그 고금리에 허덕여서 이자도 못 갚고 계속 연체되고 이것이 악성 그 사, 악성 그런 그 이자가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천사백만 원 때문에 어떤 그, 어, 홀로 아이를 기르는 젊은 우리 엄마가 자살을 했던 이야기도 작년에 있었죠. 어, 돈이 없어서 우리 청춘들이 내몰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어, 운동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어떤 가계에 대한, 재정에 대한 그런, 어, 분명한 개념을 돕기 위한 지갑 트레이닝 센터를 통해서 지갑, 그러니까 재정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어, 어, 훈련을 또 하고 있고 또 가르치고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가계부 쓰기. 요즘 뭐 청년들이 무슨 가계부를 쓰겠습니까? 그러나 가계부를 써서 돈의 어떤 흐름을 좀 알고 내가 어떻게 하면 어, 이 돈을 잘 아껴서 부채도 탕감하고, 어, 부채도 갚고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재정적 규모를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걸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생애 설계, 그리고 재무관리 방법, 다양한 금융교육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교회에서 우리 많은 또 관심이 있으면 사회 여론을 바꿀 수 있고 정치권에 영향을 줘서 또 바꿀 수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부채 탕감에 대한 사회적 여론 형성, 저희들은 충분히 교회 안에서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시대의 청년들이 많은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결혼, 또 연애, 또 취업, 이런 모든 것까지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이 청춘들에게 우리 교회가 따뜻한 손을 내민다면 그 청춘들이, 청년들이 교회의 손을 잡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아주 본질적인 말씀이지만 이 청춘들에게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또 교회에서 위로하고 격려한다면 교회의 손을 잡고 그들이 마음이 열려서 언젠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어, 좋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운동을 통해서 우리 빛에 허덕이고 있는 많은 청년 대학생들에게 빛나는 삶을, 복음으로 그들이 변화되는 삶을 좀 제공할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합과 협력이라는 이름으로 이 일을 잘 해낼 때 우리 청춘들의 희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비타민 목사 민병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 변화산 어, 우리 청년들의 고민, 또 우리 부모님들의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청년들이 빚을 지면서 어, 고통당하는 것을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하면 잘 나누고 섬길 수 있을까 하는 주제로 우리 민병우 목사님 잘 주제 발표해 주셨는데요. 우리 목사님들 서로 토론하기 전에 우리 패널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학원복음화 협회를 섬기고 있는 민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고요. 오늘 어, 새해 첫 주인데요. 우리 이 나라의 희망이죠. 정말 청년들이 살아야 이 나라가 소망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오늘 청년들이 고민하고 있는 그 재정 문제, 빚의 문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지고 있는 빚이 십이 조라니 정말 함께 고민해야 될 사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의 고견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백 목사님, 청년들이 이렇게 빚을 많이 지고 있네요.
네, 정말 짐작은 했지만 이렇게 수치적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네.
이거 교회한테 어떻게 하라느냐. 교회가 돈이 많으면 좀 이렇게 갚아주고 어떤 지자체 장처럼 막 무슨 수당을 주고 이렇게 에, 했으면 좋겠는데 마음은 간절한데 그것은 해답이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어, 귀한 발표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이 무엇보다 먼저 우리 청년들에게 교육을 시키자.
네.
금융이라는 게 뭐고 사채라는 게 뭐고 빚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 것이다 하는 것을 교육시키자는 그 귀한 의견, 그리고 그런 청년희망연대라는 것이 시작됐다는 것에 매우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조금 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 많은 빚을 지고 음. 결혼식 또 어떤 어, 바깥에 보여지는 것들, 최소한 이 정도 갖춰야 되는 것들, 아, 이런데 정말 우리가 많이 돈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 어떤 연예인들도 이제 야외에서 그저 아주 소박하게 결혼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어, 이런 것으로 우리 의식 전환을 시켜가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도 결혼식 할 때 그냥 신혼여행도 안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우리 내외 비행기 티켓 사갖고 와서 그냥 둘이 제주도 날아가서
어. <laughs>
음.
거기서 그냥 어, 아무 관광이나 연결해서 또 숙소도 아무 데나 가서 찾아서 뭐 이랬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젊다는 이유로 굉장히 멋지게 생각하고 그랬어요. 그런 의식 전환들이.
음.
그리고 가난하지만 빚이 있지만 좀 당당하고 어, 소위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헬 조선인이 떠나고 싶다느니 이렇게 자꾸 비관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겐 소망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우리에겐 신앙이 있다라는 이런 의연한 자세들을 갖춰주는 이 마인드셋을, 마음 자세를 먼저 갖춰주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싶습니다.
네. 사실 빚을 진다는 것은 어, 빚의 무서움을 몰라서 그랬겠죠.
네.
음.
예, 그래서 우리 백 목사님 금융교육 또 시켜줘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젊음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젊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돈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의식 전환의 문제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신 목사님 어떠세요? 빚이 이렇게 많답니다.
아, 저는요, 어, 많은 분들이 정부를 비난하는 분들이 있지만 제가 볼 때에는 과거보다는 많이 발전해 가고 있어요.
네. 네.
어, 제가 어, 한 십, 한 삼 년 전인가 어, 이렇게 가리켰던 청년한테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땐 전도사 시절이었죠. 아주 오래전이니까.
네.
어, 우리 언니가 학교 교사인데 천오백만 원을 꿨는데요. 사채업자 다 나쁜 사람한테 걸린 거예요.
음.
그게 이억이 됐어요.
아.
집을 팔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현직 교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망을 간 거거든요.
음.
대학원을 나와가지고.
음, 음.
근데 그런 것을 볼 때 그 이후로 나라가 저리금융도 해주고 또 아, 애를 많이 써주고 있거든요.
음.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는 아, 자기의 자립정신이라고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고요. 사람이 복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양의 세계까지 복을 받는
음.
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면에서 교회가 십이조에 있는 이 빚을 탕감해주거나 도와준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벅찬 일이고요.
음. 음.
실은 우리가 그들에게 복된 삶, 예수 그리스도를 심겨주는 가운데 그들이 자립할 수 있는 힘과 함께 이 좁다란 한국을 넘어서 세계를 품고 가는 기독 청년들을 만들고 그들이 세상을 섬겨가는 사람들로 만들어가는 것이 더 급선무가 아닐까.
음.
저는 포괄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사실 빌리면 그냥 빠져나가거든요. 예, 어디로 나간지 모르게.
네네.
근데 빌릴 때는 좋아요. 내 손에 돈이 들어오니까. 근데 금방 빠져나가요. 가난한 왕도 구제하지 못한다잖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것은 우리 청년들이 정말 스스로 책임을 가지고 돈도 빌렸으면 자기가 책임을 지고 처리해야 될 문제인데 에, 그렇지 않은 것이 또 현실인데 우리 남 목사님.
네, 이 자리에서 저희가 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죠. 음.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 그런데 결국 이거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정치 현안이다.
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교육의 현안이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한 지역 도시의 개교회 목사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참 정치 생각 많이 하고요. 또 한국 교육 생각을 좀 하는 편인데 좀 그런 분야에서 이 문제들에 대해서 좀 어떤 형태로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음,
음.
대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 땅의 백성들 중에서 우리 젊은이들, 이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정말 심사숙고하신다면 저는 역시나 모든 것이 다 해결되지는 않을지라도 굉장히 주요한 돌파구들이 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뭐 작은 교회지만 교회를 살림하는 사람으로서 어, 교회의 그 한정된 재정을 제가 아주 투명하고 알뜰살뜰하게 운용하다 보니까 남는 돈도 있을 수 있더라는 거죠.
음.
근데 국가의 예산이라는 것은 뭐, 뭐 삼백조가 넘고 사백조가 가까운 돈인데 그 돈이 허투루 쓰이지 않게 음. 잘 관리 감독도 하시고 또 돈 쓰는 분들께서 아주 그냥 너무 살뜰하게 국가 살림을 하신다면 연말에 막 보도블록 막 뒤집어 엎지 말고 정말 알뜰살뜰하게 국가 살림을 하신다면, 국가 경영을 하신다면 저는 분명히 어느 정도 국민들이 납득하고 만족할 만한 정치적인 솔루션이 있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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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인은 아니지만 세상 모든 것들이 다 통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국가 경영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교육도 말씀드리면 사실 한국 교육 저희가 다 받아온 사람들이고 또 많이 받아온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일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사실 교육에 투자한 것에 비하면 많이 얻지 못한, 사실 전 세계를 바라보면 물론 더 못한 나라들도 많이 있지만 저희만큼 교육의 열의를 가지고 있는데 더 잘 되는 나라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저희가 정말 너무 큰 주제지만 한국 교회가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또 국가의 많은 여러 정책을 만드시고 또 실행하시는 분들께서 정말 한 마음으로 정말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저는 이런 일들에 있어서도 좀 여러 가지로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 청년 빚 십이 조 정말 이 나라에서 정치적으로 잘 나라를 잘 이끌어야 될 것 같고, 또 교육 문제도 그렇습니다. 교육 정말 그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들을 해야 되는데 그냥 대학 나오면 끝이거든요. 그 피드백이 없어요. 네. 투자한 거에 비해서 아웃풋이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빚으로 남게 되고 음. 돌파구가 없잖아요. 저희 교회 한 학생은 이제 대학을 이제 들어가서 이제 이 학년 되는데, 어, 삼성 임원, 엘지 임원 됐던 분들 중심으로 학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스쿨 같이 거길 들어갔는데요.
아,
거기서 그 자기들의 그 실제적인 그 임원 활동하면서 기업의 그, 어, 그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그 연수도 시켜주고 학교에서 노트북도 사주고 또 해외 연수 가면 지원도 해주고 정말 학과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
정말 우리 학생, 청년들이 대학을 선택하거나 또 그런 그 진로를 모색할 때 정말 지혜롭게 그 학과도 선택해야 되고 정말 신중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대학을 가다 보니까 등록금이 없으니까 학자금 대출 받는 것이거든요. 꼭 대학만 가야 되는 것이냐 하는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볼 시기가 왔, 오지 않았나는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이제 다른 좀 이제, 어, 좀 바꿔서요, 생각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가 한국 교회가 이 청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음. 좀 접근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우리 민 목사님 청희본, 청, 청춘 희년 운동본부가 음.
음. 음, 운동.
이제 이렇게 세워져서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 그걸 좀, 좀 더 자세히 좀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십시일반 음. 정말 여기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우리가 모아가기 시작하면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조금씩 돌파구가 생기고 이런 좋은 운동이 일어나면 정부에서도 시각을 달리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시 한번 그 소개해 주시고 한번 그 참여 방법을 우리 같이 이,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저도 뭐 그 교회가 뭐 십이조 다 책임져라, 정부가 십이조 다 책임져라 이런 이야기 한 거는 아니고 어쨌든 교회 청년들이 이런 어려움 고통 당하고 있잖아요.
네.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 대학 진학 일 위, 대학 진학률이 일 위라는 거잖아요. 칠십 퍼센트 정도가 대학을 다 갑니다. 그리고 일, 사 년 동안 졸업을 하고 나면 대학 등록금 모든 거 포함하면 거의 팔천, 구천만 원 되는 거예요. 근데 졸업하자마자 취업이 되면 뭐 그 돈 다 부모님께 돌려드릴 수도 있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저는, 어, 청춘 희년운동, 어, 본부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너희들 관심이 있다.
네.
너희들을 케어하고 돌보고 너희들의 이 어려운 구조적인 문제지만 그래도 희망을 갖고 도울 수 있다. 이런 접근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교회들이, 어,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드머니 될 수 있는 비용. 저희들이 뭐 그 천오백만 평균 된다고 하면 대전에 있는 십이만 명 대학생들 다 못 갚아주잖아요. 못 갚아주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어떤 양질의 교육, 그들의 재정 규모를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대전에는 아직 없지만 서울에 있는 지갑 트레이닝 센터를 통해서 이런 다양한 재정에 대한 훈련, 그리고 그런 인식. 왜냐하면 고금리로 안 해도 되고 저금리로 할 수 있는 정부에서 지원해준 여러 방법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급하다 보니까 아까처럼 사채 아닌 사채를 써서 그거에 계속 악순환이 음. 되는 거거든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생들이 취업을 하거나 알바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게 아니니까 우리 교회에서 그런데 관심을 가져주고 또 어찌됐든 잠재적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들이니까 그들에게 또 어떤 사랑의 어떤 관심을 가져주자가 제 사실은 요점입니다.
음.
그러면서 청년 희년, 청춘 희년 운동 본부에서도 그런 걸 이제 하겠다. 그럴 때 관심이 없으면 안 되니까 우리 목사님들 섬기시는 교회나 우리 대전에 있는 교계가 좀 관심을 가져주고 최소한의 어떤 뭐 이렇게 구제 헌금 정도라도 좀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선발을 해서 그들에게 지갑 트레이닝도 시켜주고 재정 규모에 대한 훈련도 시켜주고 해서 그들이 잠재적으로는 그런 재정을 갚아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저희 도와주겠다 뭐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좀 여론이 좀 이렇게 그런데 그런 거죠. 예를 들면 어떤 한 청년들의 청년의 이야기인데 자기만의 문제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사회적 문제가 아니고 자기만의 문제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움츠러들고 대인관계도 어려워지고 그러는데 이것이 공개적으로 훈련을 받다 보니까 아 이게 내 문제만은 아니구나. 아, 내가 이렇게 움츠러들거나 자꾸 자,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자신감이 떨어지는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문제구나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 회생 제도도 있고 이런 걸 잘 모르는데 저희 그 또 <clears throat> 저희들이 어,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새벽이라는 그런 데 오시면 모두 무료로 저희들이 상담도 받을 수 있고, 왜냐하면 목사님들이나 우리 선교단체 간사님들도 잘 몰라요. 어떻게 도와줄지. 학생이 고민을 왔으면 그런 회생 절차나 이런 걸 법적으로 잘 모르니까, 금융에 대해 잘 모르니까 그런 걸 도울 수 있는 저희들 사회적 협동조합도 이렇게 음.
음, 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 도움을 받으시면 훨씬 더 주변의 지인들에게 또 이렇게 어려운 빚에 허덕이는 청춘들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네, 갖고 진행하는 거죠.
네, 덴마크인가요? 덴마크는 서너 사람만 모이면 협동, 협동조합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사회 분위기, 국가적으로 이제 학교, 어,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 건가, 정말 정치 하시는 분들이 귀담아 들었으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학자금 대출이 사실 저도 학자금을 좀 대출 받았었는데 <laughs> 한 칠 점 팔 퍼센트 이자로 받았었어요.
음,
그런데 어, 이제 시책이 정부에서 좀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지금 이 점 팔 퍼센트인가 낮춰줬어요.
음.
한결 수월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굉장히 힘쓰고 있는 게 사실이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무슨 협동조합, 새벽 협동조합이나 청년 희년 운동본부나 이렇게 노력하는 거, 서로서로 같이 노력해서 풀어가는 방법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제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우리 백 목사님, 우리 청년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으로 한번 조언을 해주시죠.
네. 네. 어, 가난한 거 절대 부끄러운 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오히려 자기가 벌지 않은 돈, 빚, 이거 많이 가지고 품 잡는 거, 이거 정말 없어져야 될 것입니다. 정말 젊으니까 절대로 소망 버리지 말고 에, 내 주체적인 책임 가지고 빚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빛 가운데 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 목사님.
예, 학생 카드를 버리세요.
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는 너무 교육에 잉여가 많습니다. 예, 어, 실질적으로 교수가, 어느 교수님이 우리 학교 신학교 다닐 때 교수가 될 때까지의 비용을 가지고 그 돈을 아, 그냥 쓰는 것이 <laughs> 예, 너무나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정말 아웃풋이 없는 거죠.
음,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고 하면 저는 기업들의 희생을 요구합니다. 음. 왜냐하면 어느 모 방송사에 대한 통계를 제가 한번 봤거든요. 천오백 명 정도의 어, 직원들 중에 천 명이 임원인 거예요.
네.
음,
그분들이 다 억대 연봉 이상을 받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그 언론 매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도처에 수많은 기업들이 엄청난 자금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을 재투자할 수 있는 이런 기회, 그것이 방송에 대한 매력이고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접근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남 목사님. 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저는 그냥 우리 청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아, 네, 네, 뭐 절대 혼자가 아님을 좀 기억하시는 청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민 목사님. 네.
주변에 찾아보면 도와줄 수 있는 여러 어른들, 또 기관들, 또 이렇게 단체들 많이 있으니까 힘들면 좀 노크하시고 또 힘들다고 얘기하셔서 어, 정말 소중한 생명까지는 좀 포기하지 않는 우리 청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무리하면서요. 어느 그 청년 재정관리 세미나에서 그 세미나를 다 듣고 난 청년들의 간단한 얘기인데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어, 고백을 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이 통제권이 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 그 세 가지를 어, 깊이 있게 들었다라는 그 고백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한 청지가 되어 어, 이천십육 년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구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아, 예.